안녕하세요, 여러분. 시니어 헬스 팟캐스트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에서는 과학과 삶의 경험이 만나 나이 들며 힘과 명료함을 유지하는 방법을 탐구합니다. 오늘은 기억력 저하를 되돌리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약이나 보충제가 아닌 아침에 간단한 의식을 통해 뇌를 첫 모금부터 영양으로 채우는 방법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도쿄대학교와 하버드 노화학과의 연구에 따르면 육십 세 이후 기억력 저하는 식이 스트레스와 코르티솔 급등으로 악화되곤 합니다. 특히 아침에 이러한 문제가 시작됩니다. 이를 해결하는 데는 약이 아니라 의도가 필요합니다. 오늘 제 옆에는 한 세기 넘게 신체 노화와 정신의 예리함을 연구해온 일본 최고령 현직 의사 선생님이 계십니다. 선생님이 오늘 나누실 이야기는 여러분의 아침을 영원히 바꿀지도 모릅니다. 선생님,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존. 많은 이들이 기억은 뇌에만 있다고 믿지만 사실 기억은 신체의 일상적인 리듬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아침의 첫 숨결, 손에 든 따뜻한 컵, 깊은 향기는 단순한 것이 아닙니다. 이는 신호입니다. 이 신호가 어긋나면 뇌는 명료함을 잃고 표류하기 시작합니다. 이는 나이 때문이 아니라 뇌를 더 이상 영양으로 채우지 않는 일상 때문입니다. 정말 생각을 멈추게 하는 이야기입니다. 명확해지면 너무 당연하게 느껴지죠. 우리는 기억력을 되찾기 위해 보충제나 퍼즐에 의존하지만 매일 아침 처음으로 몸에 넣는 것을 돌아보는 경우는 드뭅니다. 지난 에피소드에서 선생님께서 운동이 기억의 리듬을 만든다고 하셨는데 오늘은 그 리듬을 의도적으로 채우는 다음 단계 같습니다. 맞습니다, 존. 문제는 뇌를 마치 독립된 기관처럼 다루는 태도입니다. 육십 세 이후에는 모든 것이 중요합니다. 타이밍, 질감, 화학적 반응. 이 신호들이 약해지면 이름, 대화, 심지어 균형감까지 잃습니다. 이는 기억 상실이 아니라 소통의 단절입니다. 그리고 고칠 수 있습니다. 더 알고 싶다면 지난 에피소드를 함께 보시길 권합니다. 두 에피소드가 합쳐져 육십 세 이후 명료함을 재건하는 방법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뇌가 포기하는 게 아니라 신체의 신호가 약해진다는 말씀이시죠? 정확합니다. 존, 뇌는 스스로 멈추지 않습니다. 우리가 보내는 신호를 따를 뿐이죠. 하지만 대부분의 아침, 우리는 잘못된 신호를 보냅니다. 급한 일상, 빈 연료, 방향 없는 카페인. 이를 조금만 바꾸면 뇌를 다시 초점에 맞출 수 있습니다. 오늘 에피소드에서는 하루 커피를 명료함, 기억, 평온을 위한 의식으로 바꾸는 작은 변화를 안내하겠습니다.
일 분도 안 걸리지만 뇌 기능과 삶 전체를 바꿀 수 있습니다. 과감한 약속이지만 올바른 습관의 힘을 보았습니다. 지난달 칠십일 세 리스너가 편지를 보내왔는데 직장에서 이름이 기억나지 않고 대화가 흐릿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 의식을 몇 주간 실천한 후 그는 생각이 다시 따라오고 자신감 있게 말할 수 있게 됐다고 했습니다. 정확히 그겁니다. 존, 불빛은 여전히 거기 있습니다. 스위치만 필요하죠. 때로는 그 스위치가 커피에 무엇을 넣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이 에피소드를 끝까지 보시길 권합니다. 다섯 단계를 모두 이해해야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커피 의식의 첫 단계부터 시작해볼까요? 선생님. 첫 단계는 카페인이 뇌에 전달되는 방식을 바꾸는 겁니다. 구운 참기름을 사용하세요. 뜨거운 커피에 반 티스푼을 넣으면 맛이 부드러워질 뿐 아니라 뇌의 화학 반응이 바뀝니다. 참기름에는 기억 형성과 회상에 필수적인 신경전달물질 아세틸콜린을 지원하는 천연 콜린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항산화제 세사민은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신경 조직을 보호합니다. 그 작은 양으로 충분한가요? 양이 아니라 신호의 질이 중요합니다. 이 작은 첨가는 카페인 흡수를 느리게 해 급등 대신 지속적인 흐름으로 바꿉니다. 뇌가 갑자기 자극받는 대신 부드럽게 작동을 시작하죠. 맞습니다. 커피가 불안이나 망각을 유발한다고 했던 분들이 이 준비 방식을 바꾼 후 더 오랫동안 명료함을 유지했다고 했습니다. 문제는 커피가 아니라 뇌가 이를 받아들이는 방식이었던 거죠. 지난 대화에서 운동 부족이 뇌로 가는 신호를 약화시킨다고 하셨는데 이건 감각적인 측면에서 비슷한 개념 같습니다. 맞아요. 기억은 온도, 냄새, 리듬, 심지어 섭취하는 음식의 질감에 반응합니다. 참기름과 커피를 함께하면 이 감각 신호가 치료적 효과를 냅니다. 신경계에 위협이 없다. 이제 집중할 수 있다고 말하는 거죠. 왜 그게 중요한지 알겠습니다. 대부분 아침 커피는 급하게 자동으로 마시지 의도적이지 않죠. 그래서 많은 이들이 기회를 놓칩니다. 의도적으로 감각을 자극하면 뇌에 잠자던 부분이 깨어납니다. 기억은 단순히 저장이 아니라 접근에 관한 겁니다. 감각의식은 그 접근을 복원합니다. 기억을 잃는 게 아니라 도달하지 못하는 거라는 말씀이시죠? 정확합니다. 많은 이들이 완전한 망각이 아니라 흐릿함, 단절감을 느낍니다. 알고 있는데 꺼낼 수가 없다고 하죠. 우리는 그 경로를 다시 활성화하는 겁니다.
정말 와닿습니다. 나이 들며 흐릿함을 영구적인 상실로 착각하기 쉽죠. 하지만 기억은 사라지지 않고 올바른 신호를 기다리는 거군요. 그 신호가 커피에서 시작된다는 거죠. 다음 단계는 뭔가요? 두 번째 재료는 순수 코코아입니다. 설탕이나 가공 없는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한 코코아죠. 커피와 섞으면 자극과 깊이의 균형을 이룹니다. 카페인은 예리함을 주고 코코아는 불안 없이 마음을 안정시킵니다. 또한 뇌로의 혈류를 개선해 단기 집중과 장기 기억 유지에 필수적입니다. 흥미로운 조합이네요. 하나는 속도를 높이고 다른 하나는 안정시킨다. 맞습니다. 코코아는 커피의 효과를 약화시키지 않고 깊게 만듭니다. 정신적 불꽃을 지속적인 집중으로 바꾸죠. 렌즈를 완벽히 맞추는 것과 같습니다. 초콜릿이나 가당 코코아 파우더와는 다른 거죠? 순수한 형태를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설탕이나 우유가 없는 순수 코코아입니다. 마그네슘, 철분, 테오브로민 같은 영양소를 전달해 에너지와 정서적 안정감을 유지합니다. 정서적 안정이 없으면 아무리 선명한 기억도 순간에 흐려지죠. 전에 하신 말씀을 떠올리게 하네요. 기억의 핵심은 능력이 아니라 동기라고 하셨죠. 맞습니다. 대화를 끝까지 집중하지 못했던 환자들이 아침 커피에 코코아를 조금 추가한 후 더 예리하고 낙관적으로 변했다고 했습니다. 미묘하지만 필수적인 변화죠. 불안하면 뇌가 흩어지고 평온하고 호기심이 생기면 모아진다는 말씀이시죠? 네, 코코아는 도파민을 자극해 뇌가 기억을 더 잘하고 기억하고 싶어하며 탐구하게 만듭니다. 이건 단순히 뇌 건강이 아니라 사고의 기쁨을 되찾는 일이네요. 코코아 같은 평범한 재료로 기억 문제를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다음 단계는 뭔가요? 세 번째는 마카뿌리 분말입니다. 정신적 지구력을 회복시키는 적응원으로 자극제가 아니라 스트레스에 저항하도록 돕습니다. 마카는 부신체계를 지원하고 호르몬을 균형 잡아 뇌로의 산소 흐름을 늘립니다. 많은 시니어가 기억 상실 때문이 아니라 정신적 피로로 잊어버립니다. 문제는 기억이 아니라 피로라는 말씀이시죠? 맞습니다. 뇌는 여전히 유능하지만 빨리 지칩니다. 그러면 집중이 흐려지고 세부 사항이 모호해지며 사람들은 나이 들므로 착각하죠. 대부분이 기억 문제를 에너지 조절과 연결짓지 못하죠. 마카가 뇌의 지구력을 회복시킨다고요? 네, 놀라울 정도로 빠르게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칠십 대 초반의 한 남성은 점심때쯤 뇌가 꺼지는 듯했다고 했습니다.
마카를 커피에 추가하고 가공 탄수화물을 줄인 후 이 주 만에 오후가 다시 살아났다고 했습니다. 카페인처럼 부스트하지 않고 지속시킨다는 거죠? 맞습니다. 커피는 성냥이라면 마카는 촛불입니다. 하나는 불을 붙이고 다른 하나는 안정적으로 유지하죠. 함께하면 뇌는 깨어날 뿐 아니라 유지되고 기억은 리듬을 찾습니다. 마카는 얼마나 넣나요? 반 티스푼이면 충분합니다. 순수하고 무향이어야 하며 흡수를 위해 젤라틴화된 것이 이상적입니다. 너무 많이 넣으면 과다 자극될 수 있으니 일관성이 중요합니다. 스트레스와 피로가 염증만큼 해롭다는 점이 새롭네요. 시니어들이 느끼지만 설명하지 못하는 게 이거군요. 그들은 정신을 잃는 게 아니라 생각을 붙잡을 에너지가 부족한 거죠. 다음은 어떤 연결을 강화하나요? 네 번째는 생꿀입니다. 커피가 약간 식었을 때 반 티스푼을 넣으세요. 단순히 맛이 아니라 뇌의 선호 연료인 천연 포도당을 안정적으로 공급합니다. 정제 설탕의 급등과 붕괴 없이 해마를 직접 지원해 기억과 회상을 돕습니다. 또한 감정과 연결된 뇌의 변연계를 활성화합니다. 꿀의 단맛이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생물학적으로 기억을 개선하는 거군요. 네, 생꿀은 효소, 비타민 B, 항산화제를 통해 염증을 완화하고 사고를 흐리게 하는 요소를 줄입니다. 시니어들이 갑작스레 멍해지는 순간을 안정화하죠. 카페인과는 다른 에너지네요. 더 부드럽고 차분하다고요. 맞습니다. 커피가 뇌를 깨우고 꿀은 영양을 공급합니다. 함께 정서적 명료함과 정신적 자극을 균형 잡아 기억을 강화합니다. 어떤 꿀을 사용해야 하나요? 생, 여과되지 않은 자연적으로 결정화되고 꽃향이 나는 지역꿀이 좋습니다. 가열 처리된 꿀은 효소를 잃어 단순한 설탕이 되지만 생꿀은 살아있습니다. 기억이 스토리와의 연결이라는 비유가 정말 와닿습니다. 사람들은 단순히 사실이 아니라 자신의 이야기를 느끼고 싶어 하죠. 네, 꿀은 부드럽고 꾸준히 뇌를 상기시킵니다. 이 모든 게 단순함으로 돌아오네요. 이 재료들은 비싸거나 이국적이지 않아도 뇌를 자연스러운 리듬으로 되돌립니다. 이제 마지막 요소는 뭔가요? 마지막은 핑크 솔트입니다. 커피에 한 꼬집 넣어 부드럽게 저으면 뇌가 선명한 신호를 보내는데 필요한 미네랄을 복원합니다. 마그네슘, 칼륨, 칼슘은 뉴런 간 전기 신호를 유지해 메시지가 느려지거나 생각이 흐릿해지는 걸 막습니다. 소금이 정신적 명료함을 높인다고요? 지난번에 운동으로 신체를 활성화해 기억을 저장한다고 하셨는데 이건 그 연장선 같네요.
맞습니다. 기억은 뇌에만 저장되지 않고 신체가 유지하는 패턴과 신호로 표현됩니다. 미네랄이 풍부한 소금은 신호를 선명하게 유지하죠. 소금을 줄이라는 말만 들었는데 부족할 수도 있다니 놀랍네요. 특히 저염식이나 물을 적게 마시는 분들에게 해당됩니다. 미네랄 부족은 뇌세포를 포함한 세포를 탈수시키고 이는 흐릿함과 혼란을 유발합니다. 칠십칠 세 남성이 말 중에 단어를 찾지 못했는데 핑크솔트와 수분 보충 후 몇 주 만에 생각이 다시 흐르더라고 했습니다. 소금은 뇌를 빠르게 하지 않고 기억이 도착할 길을 열어줍니다. 이제 균형, 집중, 회복력, 감정, 연결로 돌아왔네요. 커피가 아니라 평범한 순간을 소중한 멈춤으로 만드는 거군요. 시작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작게 시작하세요. 커피를 이십 분 늦추거나 설탕 대신 생꿀을 사용해보세요. 뇌는 무엇을 주느냐뿐 아니라 어떻게 주느냐에 반응합니다. 궁극적으로 기억은 한 방향으로만 가지 않습니다. 안개 속에서도 명료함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이 다섯 재료는 뇌 기능을 각기 지원하며 조화로울 때 소리가 울립니다. 기억은 사라지지 않고 조율을 기다릴 뿐이죠. 네, 커피는 이미 수백만이 마시는 그릇이 의도의 문이 됩니다. 평범한 재료를 목적으로 사용하는 게 놀랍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댓글로 전체 에피소드를 보셨는지 어떤 생각인지 알려주세요. 좋아요를 누르고 다음에 뵙겠습니다.